반갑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하상희 목사입니다. 오늘도 복된 소식, 기쁜 소식, 좋은 말씀을 하나 소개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목사라고 죄를 안 짓는 게 아닙니다. 다 죄를 짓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어떤 인간도 육신을 쓰고 세상을 통과하는 이상 죄를 안 짓는 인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육신적으로 보면. 네. 자, 여러분, 이 말씀 잘 기억하십시오. 뭐냐면은 세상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이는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바로 이것입니다. 육신을 쓰고 있는 이상, 세상을 통과하고 있는 이상, 물론 육신은 다 죽었죠. 전적 타락에다가 예? 깨알 같은 그 하나, 뭐냐면 부분적으로밖에 모르고 부족하고, 네? 제한적이고 문제 속에 사는 바로 그것이 육신적으로 사는 바로 세상에 사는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너와 내가 할 것 없이, 예? 육신적으로 보면 다 죄를 짓고 삽니다. 오히려 더 부족하죠. 그러한 부족한 인간이 육신적인 모습입니다. 전적 타락에다가 뭐 우린 이미 육신적으로는 죽었지만은 그 이전에 전적 타락인데다가 어? 자기가 걸어온 길, 바로 태어나서 그 사람이 서 있는 바로 그 자체가 바로 그입니다. 바로 그 자체다. 그 사람이다. 그 사람 모습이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 자체, 그 부분적으로밖에 깨알 같은 걸어온 길, 그 부분적으로밖에 모르는 인간이 인간이다. 이 말씀이죠. 그 다음에 부족하다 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족하고, 어? 전적 타락이기 때문에 부족하고, 네, 제한적이고 벽에 부딪힌다. 항상 문제 속에서 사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 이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의인도 역시 육신을 쓰고 하나님의 새 생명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육신을 쓰고 세상을 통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하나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새 생명으로서 천국 안에 있고 주님을 중심으로 주님을 향해서 질주해 나가고 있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천국 안에 있는 새 생명, 그 중심으로 거듭난 새 생명이 되지 않습니까? 그 새 생명 중심으로 사는 그러한 사람에게도 그 새 생명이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육신의 죄가 죄를 짓고 어? 그 세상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새 생명이라도 육신적으로 보면 육신으로는 죄를 짓고 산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새 생명이 죄를 짓는 건 아닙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구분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죄를 다 짓는 그런 사람들이 무슨 말 하느냐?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새 생명으로 그 중심 속에 살지만 육신적으로는 물론 죄를 짓죠. 네. 그러나 그 죄에 상관없이 그 죄를 상대하지 않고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질주해 나가는 것이 바로 틀리다는 것입니다. 새 생명 속에서 육신적으로는 죄를 질지 몰라도, 실수할지 몰라도, 모르게 죄를 짓거나 또 알고 죄를 짓거나 어떻든 말이죠. 죄를 지을지 몰라도 그러나 그 죄에 상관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새 생명을 중심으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질주해 나가고 그 중심 속에 산다는 것이 틀리다는 말씀입니다. 죄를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는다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 머물러 그 속에 치우쳐서 그곳에서 산다는 게 아니라 무엇이 틀리냐? 새 생명으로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육신적으로 죄를 지는 그것을 다 밟고 지나가고, 네, 그것에 관여하지 않고 그것에 머물지 않고 그것에 상대하지 않고 진리 속에 그것을 잘 분별하면서 진리 속에 그것을 통해서 그것을 매개체로 그것을 통해서 진리로 나를 성장시키면서 진리 안에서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질주해 나가는 것이 틀리다 이 말씀입니다. 새 생명을 중심으로 새 생명 안에서 진리를 깨닫고 그 안에서 중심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을 향해서 질주해 나간다는 것이 바로 틀리다 이 말씀이죠. 바로 그것이 우리의 중심이고 우리의 본, 본질이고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대전제고 바로 그 속에 그 새 생명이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자 나 자신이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중심으로 천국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살고 있다는 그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중심입니다. 이 세상에 살더라도 지금 그 중심 속에 살고 있다 이것입니다. 육신은 어떠할지 몰라도 그것에 머물지 않고 그것에 좌우되지 않고 그것에 관심 쓰지 않고 그것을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진리 가운데 깨달으며 주 안에서 주님만 바라보면서 성숙하고 성장하면서 질주해 나간다, 질주해 나간다는 것이 그게 틀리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전도서에서 오늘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의인도 세상에 죄를 안 지는 의인이 하나도 없다. 의인도 죄를 짓는다. 이 말씀이죠. 선을 행하고 주님을 따라가지만 죄를 짓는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죄를 짓지만 바로 그것에 머물지 않고 그것을 정당화시키지 않고 또 그것에 좌우되지 않고 그것에 상대하지 않고 그것을 지려받고 항상 주님을 향해서 줄다름쳐 나가는 것이 바로 새 생명으로서의 하나님 자녀의 모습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죄를 범합니다. 그러나 그것에 머물지 않은 것이 틀립니다. 그것에 상대하지 않은 것이 틀립니다. 오히려 그것을 매개체로 진리를 잘 깨닫고 주님 안에서 더한층 단단하게 죄 중심 속에 달려나가는 것이 틀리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새 생명 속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주님 안에서 진리 속에서 진리 맛을 알고 진리 안에서 그 보화를 캐고 보화를 누리며 그 진리 맛을 알고 그 진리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하면서 그 진리의 맛을 알아서 그 속에서 성장하고 그 속에서 사모하고 그 속에서 주님을 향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주님과 동행하면서 질주해 나간다는 것이 바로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그것이 새 생명에 가진, 새 생명을 가진 사람의 본연의 자세고 또 그것이 본질이고 그것이 정체성이고 그것이 대전제이기 때문에 천국 안에서 새 생명으로서 바로 그것이 나 자신이고 우리 자신이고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주님을 향해서 줄다름쳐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 이 말씀입니다. 바로 그것이 틀리죠. 자, 이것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느니라. 바로 그렇습니다. 육신적으로는 그러하나 그것에 미혹되지 않고 그것에 머물지 않고 그것을 오히려 줄여받고 예, 주님을 향해 줄다름쳐 나가는, 질주해 나가는 것, 바로 이것이 틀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